아, 여기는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 미륵산.
이게 십 미터 정도라고요.
예.
마애불 좌상 앉아있는 상인데,
야, 마애불 좌상 앉아있는 모습인데 완전히 바위 전체에 이게 마애불이 새겨져 있습니다.
모든 새김으로 손으로 조각했고 얼굴은 몸에 비하여 큰 편이고 네모난 얼굴에 눈, 코, 입이 큼직하게 표현되어 있고 불상은 화려하게 장식된 연꽃 받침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고, 음.
연꽃잎 위에 이 불상에 앉아있는 모습을 이 큰 바위에 새겼습니다. 이 마애불 이 머리 쪽에 지금 하늘 바로 다 있고 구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어우, 어마어마합니다.
그래서 요, 이 바위는 장군바위라고 불린답니다.
장군바위요?
예, 장군바위.
어,
그래서 장군바위에 새겨진, 음, 이 불상 때문에 미륵산이라고 이제 불리게 됐고,
음.
어, 이 얼굴 모델이 경순왕이라고 지금.
아, 이 얼굴이 경순왕의
예, 그래서, 어, 대왕부처라고도 불린답니다.
모습이다. 대왕부처라고도 불리는 마애불입니다.